자, 이거를 의미상 if it were not for 여기까지를요. Without이나 but for로 바꿨을 수 있어요.
아, 네.
됐죠? 이건 뭐 들어본 사람 저희 들어봤죠? 뭐 새로운 선생님 아닐 것 같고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이게 재미가 없죠 또. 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. 자, 또 짝 볼게요. 자, 짝 맞추기. If절에 had pp 썼네. 그러면 would절에 일단 뭐 있는지 확인해야 돼?
Have.
Have pp 있는지 확인하셔야지. 일단 이게 먼저야. 이게 제일 가장 기본적인 거야. 확인하셨어. 자, 오케이. 이것도요. 의미상 without but for로 바꿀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
시제가.
상관없어. 잘 들어봐. Without but for는 진짜 상관없고. 짜증내지 말고. 내 말 들어봐. 자, if it were not for랑 if it had not been for 이 두 가지.
네.
제가 한 대만 때려줘. 써다고. 지금 중요한 거라고, 중요한 거라고. Without이랑 but for로. 그럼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. 제가
아, 관계.
이렇게 썼어. 너네 이렇게 나오면 문제 풀 수 있어, 없어?
없어.
못 풀어. 그러니까 걱정 마. 이건 안 나와. 당연히 말이 안 되는 문제야.
저기 문제예요.
못 나와. 자, 그러면 제가 이렇게 볼게요. 제가 이걸요, have been으로 지금 문장을 다시 써볼게요. 그러면 이 without을 어떻게 되냐면, 자, 원래 if절로 바꿔 쓰세요라는 서술 문제가 나오는 거야.
우와.
자, have been으로 했어요. 너네 어떻게 해야 돼? Would절에 have pp 있네. 뭐 써야 돼?
Had P.
그럼 다시 그걸 쓸 수 있어야 돼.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. 제가 만약에 be동사를 썼어요. 이렇게. 그럼 뭘 쓰셔야 돼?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. 요 두 가지 진짜 더럽게 많이 나와요.